안녕하세요. 에어투데이 웨더캐스터 허지윤입니다. 여름의 끝자락에서 가을을 앞당기는 비 소식이 잦습니다. 특히 제주도에는 최고 백이십 밀리미터 이상, 전남 남해안에도 사십 밀리미터가 넘는 비가 더 쏟아지겠는데요. 비 피해 없도록 주의해 주셔야겠습니다. 한편 중부지방은 구름이 볕을 가려 낮 기온이 크게 오르진 못하겠는데요. 오늘 서울의 낮 최고 기온은 이십구 도에 머물겠고요. 미세먼지 농도는 보통 수준을 보이겠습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공기예보입니다. 오늘은 남해상에 위치한 정체전선의 영향으로 전국이 흐리겠습니다. 잠시 소강 상태를 보이던 제주도는 오후부터 다시 비가 내리겠는데요. 최고 백이십 밀리미터 이상의 비가 쏟아지겠습니다. 이미 많은 비가 내린 만큼 피해 없도록 유의하셔야겠습니다. 한편 대기 불안정으로 내륙 곳곳으로 소나기 소식도 있겠습니다. 중부와 전북 내륙, 경북 내륙에 오에서 삼십 밀리미터 정도가 예상됩니다. 오늘 낮 최고 기온은 서울과 대전, 대구가 이십구 도, 부산은 이십칠 도에 머물겠습니다. 오늘은 원활한 대기 확산으로 전 권역의 미세먼지 농도가 좋음에서 보통 수준을 보이겠습니다. 초미세먼지 농도 역시 전 권역이 좋음에서 보통 수준이 예상됩니다. 오늘 자외선 지수는 전국이 보통에서 높음 단계가 예상됩니다. 오늘 오존 농도는 경기와 충남은 나쁨, 그 밖의 권역은 보통 수준을 보이겠습니다. 목요일인 내일까지 남부지방의 비는 이어지겠고 중부지방에도 비가 내리겠습니다. 비가 그친 뒤에는 아침 기온이 이십 도를 넘지 못하며 일교차가 십 도 이상 벌어지겠는데요. 큰 일교차에 건강관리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주 초반에는 남부지방에 또 한 번 비 소식이 있겠습니다. 지금까지 에어투데이 공기예보였습니다.